장자 이십사 강 추수편이 끝나고 마지막 종강하시며 들려주시는 말씀 이어갑니다.
아, 요걸 끝내고는 내가 뭐를 한다고 하니까 양왕, 양왕편 하는데 그 책도 보니까 양왕편에 대해서 한마디 들으세요. 예, 아니까 요런 건 하나 들어가 왜 안 오면 장대 배웠다. 다 같은 이게 말로서 얘기를 할 수 있으니까 양왕편에 보면 이런 게 있습니다. 천몽이 연임금이 천하를 짊어지고 와가지고 허유에게 천하를 맡아달라고 해요. 일월이 출열을 헤어가야 기록 나옵니까? 햇빛이 일월이 있는데 우리 햇불 같은 이거는 연임금이 하는 소리요. 허유를 보고 당신은 이제 일월과 같고 우리는 횃불과 같은 그것이 어떻게 당신이 있는데 우리가 나라 맡아간다 하는 게 이건 득치가 잘안 돼. 당신이 이 천지 맡아가 부득이 다스려 달라고. 그래가 허유가 불수라 허유가 같지 아니다. 저 초요소 스님의 불가일지요. 뱁새가 깊은 산중에 나뭇가지에 자고 가는데 한 가지는 자고 가지 가지마다 안 자고 가. 초요소 스님의 불가일지요. 한 가지에 자고 가는 건 한 가지에 지나자요. 은서 엄마의 불가만독이라 새향기가 하수물을 막 먹으되 배부르면 그만이지. 근데 왜 천하가냐. 오무수용 천하이라 천하가 들어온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자주지부 내가 이 천하를 갖다가 맡아달라. 역시 자주지부가 맡아주지 않으면 못 맡겠다. 오유 유지병하니 반가치지라. 내는 항상 기술한 근심되는 내게 두려움이라. 이병 다스리라고 언제 천하 다스릴 리가 없다. 나도 못 다스리. 내 병을 이거 다스리니라고. 내 도 닦니라고 도 그한이라고 그런 할 역이 없다 이 말이야. 유지병이라는 거. 할 수 없어. 성근이라는 사람은 또 도덕군자라 해서 착할 성자 말군자 성가를 찾아가서 천하를 받아달라고. 성근이라는 말이야. 나는 해가 뜨면 나가가 밭, 밭에 가나 오면은 씨 뿌리고 밭 갈고 해가 지면 들어와가지고 말하자면 밥 먹고 잠자고 봄이면 씨 뿌리가 농사짓고 채소 가꾸고 한대 가을이면 그 추수하고 이래가지고 산다. 이참 그 이거 하기도 바쁜데 이렇게 살게 돼. 이것도 바쁜데 천하 왜 내가 다스리느냐. 이렇게 그 시작이 되는 것이 양왕편이 굉장히 많습니다. 양편은 그러한 것이다.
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외편에, 장자 외편에 얘기가, 이런 얘기는 뭐 전에도 듣고 얘기도 안 하겠어요? 내 금방 해야. 그 물에, 물건 밖에, 물건 안에 이 먹질 모든 것을 두고 거기에 대해서 얘기하다가 지금 중간에 가면 이런 대목이 하나 더 나옵니다. 물에라 하는 편에. 그래서 물에 뭐라 해야 외적 책 한번 보세요. 그리고 장자가 아주 가난해가지고 자식들도 많고 살림살이가 고민해서 그 자기가 친구 잘 아는 그건 뭐 남무진 후다 이렇게 그 사람을 이제 찾아갔다. 그 사람을 찾아가서 좀 도움을 청해야 되겠구나 싶어서 그 사람을 찾아가서 하노라, 저 지금 형편이 곤란해가 어려우니까 그거야 이제 서숙살, 중국에는 그때도 상고시대니까 옷에 매르면 살이 그리 없습니다. 그때도 그랬어. 서숙살 그거죠. 날 좀 몇만 취해주고 외물에 있는 말이에요. 장자 작편 외물에 있는 소리. 장주갑이나야고 왕대수 그 남하구라 남하구 그에 가서 서숙살 좀 이래 취해달라고. 그러니까 그 남하구가 한 말이, 아 그래 취해주지. 취해주대. 야 이 사람아 좀 기다리게. 왜? 내가 지금 저 시중에 모두 나락도 정리를 놓고 돈도 모두 이자 나와가지고 대출해가 나와서 저거 지금 거두기네. 그거 받으면 뭐 서숙살만 좀 말하고 돈을 내가 그 줘도 한 삼백 금 그대 주세. 그래 알게. 이런 젠장 온 지는거리가 없어. 지금 배가 고파 죽었다 하는데 언제 시, 저, 저, 자기 뭐도 돈 깔아놓은 거 또 정치하는 사람이 또 뭐 세금 받아 그것도 드리고 뭐 그런 거 받아가지고 그거 들어오들라 줄라 이렇게 지금 답답한 줄 모르고 말이야. 그러니까 장주가 구비연 작세가야 화가 나서 말이야. 하는 말이 뭐랄까, 야 이 사람아 내 얘기 들어보게. 뭐 내가 지금 저 자네 찾아온다고 저 시중에 저, 저 도로다가 하니까 도중에서 길가에서 뭐가 날로 무슨 소리가 나겠다 부르더란 말이다. 그래 쫓아가 보니까 붕어 장사가 통에다가 붕어를 싣고 구름마에다 싣고 시중에 팔아 들어오더라. 그래 소리가 나는데 들어다 보니 붕어더라. 그래 붕어를 보고 하는 말이, 자하위자야. 붕어를 보고 장자하면 자네가 이거 어쩌다가 오늘 이 꼬라지가 됐는고, 붕어를 보고 이렇게 말하니 그 붕어가 하는 말이 나는 동해 파신이라. 동해 바다 그 물결 파자 신하 물결의 그 신하르니 운수가 불길해가지고 야 이 사람인데 내가 오늘 이래 곤욕을 지금 다 하다가 보니 보니 이 붕어가 토해인데 물이 없어가 서로 그 거품을 내가 거품을 내가 서로 등들이 추가가지고 사더래. 이렇게 공부하다 여기 물 한 주박도 좋고 물 한 통 갖다 막 부어주면 우리가 참 잘 살겠지. 자네는 그런 능력이 있으니 그 물 한 대 갖다가 좀 부어줄 수 없겠나. 붕어가 극하더라. 그래 극한 거야. 그 내가 대답하기를 아 그래 하지. 그 물 갖다 부어준다. 부어주기는 부어주되 조금 기다리게. 왜 그런 거야? 내가 지금에 저 <clears throat> 온나라 월나라 가가 그 임금하고 서로 사귀어가지고 교분을 가지고 정치를 해가지고 저 사해 강모도 물 있는 걸 그걸 갖다가 인수해가 다 자네한테 대주면 안 되겠느냐. 붕어가 지금 물이 말라가 거품져서 이밀 기밀 죽게 되는데 그럼 지가 언제 온나라 월나라가 임금하고 그 교제를 열어가지고 사해 그 강을 갖다가 지 입에 갖다 넣어준다 그러면 지 그때까지 어떻게 살아지나 이 말이지. 그래가 내가 그래 했구만. 그래서 너 내 물로 대줬구만. 그러니까 아, 이 붕어가 노발대발해서 말이야 작색을 하고 하는 말이 나는 이제 죽었다. 이 내 물 한 바가지만 있으면 내가 건질 거로 네가 그때까지 그래 그거로 갖다가 대가지고 갖다 준다. 내가 그때 그전 살을 수 없으니까 아무 소처라. 나는 지금 어디 처할 갈 것도 없고 돌아갈 것도 없다 하더라. 네가 한 두 서너 대 두 마리 그 물 있으면 갖다가 끼치 주면 우리에게 살 거 아니냐. 자네가 그런 소리, 붕어가 한 말이 자네가 그런 말을 하니 차라리 저 물 없는 그곳에 서로 돌아가 서로 거품을 내가 서로 덩달이 적시다가 죽는 그게 차라리 낫지 네게 기대할 수가 있겠느냐. 붕어가 날로 보고 극하더라. 이제 이런 이것이 이제 그 물의 편에 있는. 그래 이것은 이것은 이런 말하는 거는 소위 옷에도 그 돈 있는 수전노가 구두로서 답변하는 게 구두 답변 일숨을 극하는 거거든. 안 그래? 이 사람아 그러면 좀 익숙해. 뭐 내가 사업이 안 돼 좀 대부들라 봐줬구만. 지금 공부에 빠졌는데 언제 그 서강에 물 갖다 대주더라고 할 수 있겠느냐.
이거는 그 장자 좌편 물의편에 있는 이 소리. 그 양왕 그저 편 하려고 해도 이거 좀 상당히 깁니다. 그래서 지금 초파일 임박하고 뭐 해서 오 분 오늘 이거서 종결을 합시다. 종결하고 초파일도 지내고 다음에 어떤 기회가 있으면 또 좋은 편, 몇 편 또 하고 싶은 사람이 올려가지고 하더라고. 아까 그런 얘기는 참 좋잖아. 이 얘기니까 말로 하니 보살도 그냥 알겠지. 얘기해주겠지. 그 장자가 집에 가난해가지고 그 남하고 부의 그 친구인데 그 서숙산 좀 빌리달라고 돈 좀 쉬어달라고 하니까 가만히 있게 시중에 모두 세금 거두고 빈전 모두 나눈 거 그다가 잘해주고 좀 삼백 분 하고 그 칸이 지금 당장 가고 그 죽을 판인데 언제 그때 그 거다 줄 때까지 사느냐 이 말이야. 그 말 답변할 거로 말로 그래 하지 않고 비유로 들어대가 붕어를 한 마리 상대로 시기가 그 시중에 오다가 무슨 소리가 나서 날로 부리는데 들어다 보니 풍 안에 붕어가 그 붕대가 사도 붕어 죽이지 굴쩍거리고 사더라. 그래서 네 어째서 이리 되냐 하니 나는 동해 파도의 파수인데 어쩌다가 보면 운수부지해서 이래 나왔다 보니 이래 됐다 했는데 자네는 물 한, 한 마리나 한, 뭐 한두 개 가능한 있을 수 있으니 우리 일에 저, 저, 모사리에서 물 한 떠 갖다 부어주면 어떻겠나. 부어도. 아, 그러지요. 부어준데 어제 내가 온나라 월나라가 임금하고 사이가 교제를 가져가지고 서강수를 갖다가 내가 대요. 그래 갖다 해주구만. 해주다가. 그렇게 하니까 그 붕어가 화를 내가지고 하는 말이. 그래, 우리는 이제 갈고 들어 돌아가지고 자네가 그렇게 말한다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차라리 그, 그, 거품을 가지고 서로 덕을 적시다가 그 강물에 당하는 그 꼴을 그것만 이 기대하니 그것만 같이 못하겠다. 내가 그 붕어가 극하더라. 그러나 대장자 이런 얘기자 장자도 밥이라고 그래서 얘기라도 하나가 장자가 한마디로. 그러니까 장자는 어찌했거나 오늘날 이 현실에 참 적절한 학문이라고 나는 거예요. 그 장자가 출현한 것도 그 당시에 그 조선 시대로 지내가 그 밑에 하은주, 성나라, 한나라 모두 내려오면서 저 사망 오, 그 오제 이하의 연나라 이하에서는 앞에 장자가 전부 사암하고 서로 저 탕령과 그저 무호가 서로 그래가 임금 뺏어가 살아갔다 했잖아요. 그런 식으로 했다. 그것이 극심해지고 내려오면서 인심이 변화하니까 그 꼴을 보고 빈중거리면서 그래서 이런 말을 해놓은 거예요.
말을 해놔. 오늘을 지금 보는 옷에도 극심하다. 그때보다 장자가 있을 때보다 더 극심해요. 오늘날 우리는 우리 사회는. 응? 조금 더 이기심을 누그러지지 않고 지 좋은 것만 하려고. 지 좋은 것. 대가를 치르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대가. 대가도 치르지 않고 어째서 좋은 것만 하려고. 그건 죄가 안 되나? 죄가 딱 놓이나 불교를 볼 때. 그 대가를 치르고 밥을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대가도 치르고. 그렇게 놀고 자유스럽고 그래 한다고. 그건 안 됩니다. 오늘날 이 사회도 그렇고 정계도 그렇고 그래도 아직까지 나는 볼 때 저 노동자들 저 사람들이 참 순수하고 참 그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다 이거 만들었잖아. 노동하고 그 사람들 참말로 위해 줘야 되고 가만 앉아가지고 지금 뭐 그만했다고 하는 거예요. 이런 때야. 안 되고 또 너무 좋은 거 하려고 하는 것이 그 가다가 보니 한쪽에는 지금 뭔가 어두운 것이 시작이 되고 거기서는 뭔가 좋지 못한 것이 지금 연기가 나고 거기에 지금 부대가 지금 파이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의 전 국민들로 볼 때라도 한 삼 년만 옛날에 우리 어려울 때로 그때로 돌아가서 한다 하면 참 부강한 나라가 되고 알고 됐나 하고 우리가 이제 살아가는 것도 보면 너무 이거 엄청나게 잘못 사는 것이 한 가지 두 가지가 아니고 이런 정신 불교도 물론 옛날에 저 청교 백장 스님이 청교법을 마련해가지고 있습니다. 일일 부작이면 일일 부식이라 하루 이 노력하지 않으면 밥을 먹지 않아요. 근데 요새는요 그냥 마구 들어먹으려고 하고 패는려고 말하고 뭐 때문에 뭐 지죽음 임무가 있고 지죽음 있어요. 지죽음 임무를 다 지키고 해야 될 거 아니겠어요? 지죽음 임무 지가 할 짓은 하지 않냐고. 공짜 공짜 하는 그건 죄악 가운데도 큰 죄악이요. 무관지옥 가는 길이 그 길인데 지죽음 대가를 치르고 뭐도 해야 되고 그저 사기나 치고 남은 거 안 하고 지그 돈 챙기고 모두가 딴짓하고 말이야. 부돌라 내가지고 그래가 그 모두 하청하는 사람 그 곤욕을 주도록 이런 거를 어, 짓을 하고 모두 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교인 첫대 먼저 정신이 현 시대를 바로 보고 해야 돼요. 정치하는 사람들이 좀 바로 해야 돼요. 정치하는 사람들이 없잖아요. 서로 이권 지 좋은 대로 말하면 정치 국민을 위하고 이 나라 위해 가지고 하겠다는 그게 뭐가 있어요? 그리고 그건 정치인들부터 잠을 깨야 돼. 이게 안 그러면 같은 잠을 같이 엎어져 죽는 거야. 하고 우리 국민들도 경제적으로 요만큼 있다 되고 각자가 정신 차리고 그 지주고 할 바를 나야 그 종교인도 정치인도 학자도 모두가 다 각급에 있어서 정신 못 차리고 있는 시기가 바로 이때다. 그리고 이때는 장자 같은 이 학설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이 말이에요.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다 가더라도 좀 바르게 살다 가는 것이 참말로 사는 것이지 삐뚤게 살고 하는 건 바로 사는 게 아니잖아요. 또 이 저 문세가 말이 좀 까다롭니까 한문 조금 뭐 해가지고 안 배우고는 자기가 봐도 혼자 좀 그좀 있어도 무슨 말인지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놓으니 강의하는 사람들도 드물고 좀 안타까운 사람 강의하라 하면 이 얘기는 해사람치는 하라 하면 쓸 수 있는 사람들 그것도 잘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장자 있고 그렇지. 또 이거 좀 문세 좀 까더라 보니 들어야 무슨 소리가 무슨 소리지. 이걸 제대로 이해하는 들이 작으니 여간 지식체라 해도 좀 들으라 듣고 싶질 않아요. 듣고 싶지라도 안 한다고. 그러니까 이건 저 그거 하고 또 유교에서는 이단이라 해가지고 이걸 갖다가 공자 형식적으로 뭐 이예지해가 하는 것도 잘못됐다고 장자가 비난해놓는 그 반대하고 장자를 안 좋아라 합니다. 불교에서는 또 그걸 왜 돌아갑니까? 그 왜서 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이거 이제 보고 할 때도 그 하남스님 내가 이해한 게 아니고 내하고 둘이 탄허스님하고 그래 이제 노장님이 승낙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 선방이 좀 보려고. 저 스님 달수자는 일억도 다 마쳤고요. 뭐 저 그걸 하려고 하면 비교도 해야 되고 뭐 장자 좀 보려고 하면 스님 그래가지고 아 그래 뭐 뭐 저 저기 좀 잘하면 되지 그거 다 있지 뭐 하더라고. 극한이 그거를 허락받았다고 생각하고 그래는 하여튼 나도 그런 기회가 아니었으면 내가 또 이거 장자를 못 봤을 거예요. 그전에도 생각이 있었지만 기회가 아니에요. 그때 맞춘 것도 단어다 장자를 잘하고 제자가 하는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또 봤지. 봤고 또 내가 그때 있어가지고 딴 데 있어서 내가 좀 보고 싶었기 때문에 그 저때 보고에 올라가다가 거기 저 상원사 그러니까 그 선방이니까 그 소리를 뭐니 이 한문 좀 소리를 내가 일러야 합니다. 응? 오세야 유야하고 이지야 무에라 이해로서 무야하고 이걸 소리 내가 좀 이래 아예 좀 몸 빼고 해야 되는 거야. 좀 이러려고 하니. 그때 내가 그 독송을 많이 했더니 그 뒤로 여간 소리 지르고 강연해도 목이 잘 안 쓰는 거예요. 이리 이리 매일같이 밥 먹고 석 달 동안 밥 먹고 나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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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삼, 저, 나한테는 그것을 이제 강의 듣고 그저를 이제 습바다가 입선 해놓고 내가 문 앞에 앉았거든. 그 문살때 얘기하고 나가면 한 사람도 다 이렇게 양해를 믿고 구해. 그리고 나 그 저 사원서 올라가는 중대 올라가는데 그 골짜기에 가면 그 배나무가 있는데 그 배나무 지금 없어졌어. 골짜기 가면 그때는 저 신도들도 안 됐겠고 객도 그래서 안 되겠으면 참 그때는 심심상고 이라 사원서. 그래 그 등놈에 그 골짜기 그거 가면 소리를 내 질러도 그저 안 들리거든. 그리고 물 가세 덤불 밑에 돌 뭐 있나요? 돌 납작납작 한 거 주워다 놓고 이리다가 앉아가 지금 이리다가 이제 또 뭐 잠이 오면 가 물에 들어가면 못 간 거 씻고 이제 또 올라오면 오전에 배운 건 이제 들어오면서 외워. 밥 먹으러 오면 밥 먹으러 오는데 시계가 그때 왜 있습니까? 요 그림자 딱 끊으면 해가 요 끄좀 요 점심 때 요 그림자 보고 그림자 점심 때 되구나. 점심 먹으러 오면서 어디서 딱 오다가 뭐 잘못되가 떨어지. 왜? 그것도 나올 때 하면 또 왜 보고. 그럼 또 그날 세례가 연송을 하고 그때는 좀 공부하는 거지. 이걸 그렇게 했다. 그래서 내가 그 하던 데가 내가 그 경리를 하던 데가 어찌 됐나 싶어 먼저 사원서 가다 가보니 안전에 돌 놔놨던 그대로 있어요. 지금 세월이 얼마나 삼, 사십 년이 그런 거야. 다른 거는 된데도 물도 그대로 있고 내 덤불 밑에 돌 열에 나가 납작납작 해놨다 이거 그 자리 있다. 그래 한 번 톡 먹으라도 그 마음 그 외길로 먹고 푹 해가 하면 좀 어떻죠? 그래 안 하고는 그냥 뭐 이렇게 이렇게 해가는 참 힘이 어디지. 그거는 다 맞추면 또 이런 기회가 있었으니까 아니라지. 앞으로 뭐 누가 들락할 사람도 없을 테고 나도 이제 뭐 더 할까 싶지 않고 생각이 들더라고. 저 촉하게 지내고 또 기회가 되거든 또 뭐좀 더 들락할 사람이 있으면 이 장단 어느 편 어느 편 골리려고 해도 나는 큰 편이 다 좋아서 다 모두 장단점이 다 있어. 다 큰 저게 그렇죠. 오리 모가지는 뭐 자리 있고 황새 모가지 지다고 오리 모가지 끊고 황새 모가지 갖다 바꾸고 그래 해도 안 된다. 그러면 이제 이런 소리 그래서 전부 그래서 이어서 참 종교를 같이 이거 책하고 듣잖아.
예.
이런 것도 하려고 하면 그래도 이런 복도 좀 지어놔야 되고 기회도 해야 되지. 아무나 되는 거 아니에요. 뭐 안 배워 그냥 되는 거 아니에요. 지가 하기 싫어서도 못하고 기회가 없어서도 못하고 가르칠 사람이 없어도 못하고 그, 그래서 안 되십니다. 이런 거 하려고 하면 내가 다, 다 보니 그래 돼요. 억지로 하려고 해도 안 됩니다. 가르칠 사람이 없어도 다 됐다.
이거 정리 들어갈까요?
중간에 뭐 이런 거 좀 가을 분석이래 다야 할 수 있습니까? 장자의 무에도 그림이 없는 정신 빼고 그리고 가다 보면 구절구절 재미난 거 많습니다. 그것만 해도 우리 살아가는데 수양에 힘이 됩니다. 그러면서 보시면 영원히 누가 다 통달한 사람이 누가 있나? 없다. 예.
기회가 있습니다.
예.